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메지온입니다. 네, 시장이 쉽지는 않습니다. 제약바이오 쪽도 흔들리는 종목도 많아지고 있는데 메지온은 뭐 상당히 꿋꿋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중간 분석 결과 발표 뭐 이런 거를 앞두고 있는데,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잘 견딘다는 것은 어, 여러분 그 가장 그 상식적으로 생각한다 하더라도 시세가 엄청 터질 거다, 위로 터질 거다, 이런 부분을 충분히 암시해 주는 부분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좀 심플하게 보시면 보실수록 쉽습니다. 그렇게 봐야 안 되겠나 하는 생각인데, 자, 오늘 이 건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서는요, 대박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네, 요거 매매 잘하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라겠고요. 메지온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소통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메지온 입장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남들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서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걸로 저는 봅니다. 문자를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좋은 도움을 지속적으로 드릴 거예요. 문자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말이죠. 우리가 일단 권리락도 됐었던 그런 부분의 메지온이었죠. 그죠? 네, 오랜 기간 동안 보면 네, 이때 이제 권리락도 됐었고 했는데, 우리가 그 권리락 같은 경우를 감안하는 수정 주가로 볼 때 신고가 라인대가 이제 팔만 원대 위쪽이라고 봐야 돼요. 그죠? 네, 근데 지금은 여기서 한번 저점 찍고 올라왔고, 다시 한번 여기서 높은 저점 만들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왔어요. 그냥 직방으로 올라왔으면 여기서 부딪히겠죠. 근데 이런 순차적인 과정을 거쳐서 올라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점 뚫을 가능성이 엄청 높은 겁니다. 일단 우리가 차트적으로 봐서 말씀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그죠? 타이거 펀드 물량 다 나왔죠. 그리고 뭐 매수 선택권 행사 물량, 네, 이런 거 다 나왔습니다. 예, 어떤 그 지속적으로 눌렀던 매물 부담도 지금 현재는 사라지고, 자, 그러면 이 고점 돌파하기가 엄청나게 쉬운 겁니다. 역사적인 수정 후, 수정으로 주가 수정, 어, 권리락이라든가 이런 것들 수정을 한 수정 후 주가 차트로 결국 신고가를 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지금 현재 모습이라고 봐야 됩니다. 공매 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나오는 것 같지만 주가가 안 죽잖아요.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공매도량이 만 사천 주지만 공매도 비중이 뭐 구 점 사이 퍼센트나 되지만 쉽게 크게 급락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매나 대차에 휘둘리지 않는다 말씀드렸죠. 대차도 늘었던 거 전부 줄어들었고, 그리고 공매도 보유 잔고 뭐 이런 것들로 봐도 사십만 주대에서 큰 변화도 없고, 이거는 뭐냐면 신규 공매도가 늘어났어도 숏 커버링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공매도 보유잔고가 늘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긍정적인 해석을 해야 되겠고, 어, 그리고 뭐 윤관재판 이런 건들이 있지만 이게, 이게 중심이 아니죠. 이게 중심이 아닙니다. 이건 본말을 전도할 수가 없어요. 주객이 전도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윤관 구연경 건과 관련해서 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여기에 우리가 현혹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주는 유데나필의 허가예요. 그죠? 네, 신약 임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주목을 해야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임상 중간 결과 발표라든가 전체 환자 모집 완료 건과 관련된 공지라든가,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에 주주 간담회가 열리죠. 네, 여기서 상업화 전체 일정 공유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가지고 볼 때, 그리고 시장 어려워도 지금 메지온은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다는 거는 앞으로 상황이 좋기 때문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잘 버텨주면서 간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팔만 원을 돌파하는 파동을 한번 기대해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에프디에이에서 P-value 값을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영 점 일로 완화시켰기 때문에 네, 이 건으로 인한 기대감도 더 큽니다. 그래서 일단 어, 그렇게 보시는 게 좋겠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어, 이제 주가를 보게 되면은 항상 이제 함정이 도사리고 있고 흔드는 파동이 오기도 합니다. 이런 때 우리가 흔들리기 쉽고, 물론 안 좋은 상황이면 뭐 비중 조정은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런 흔들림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죠. 네, 이런 것들은 제가 계속 짚어드리니까요. 아, 이 천번으로 메지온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메지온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고요. 아, 문자 꼭 주세요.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참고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매매 잘하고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아이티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일, 일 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네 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어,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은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일, 이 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오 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일, 이 개월이 아니에요. 네, 오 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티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이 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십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일, 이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십이 비더블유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삼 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삼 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아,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